안녕하세요. 현학봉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를 또 찍고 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계약 해지, 뭐 해지, 해제, 타절 여러 가지 용어로 쓰이고 있는데 아, 발주자 해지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에, 저희 전문가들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예.
시플러스 인터내셔널의 정희균 부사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정 부사장님은 최고의 전문가 맞는데요. 저는 <laughs> 그냥 윤민수 부사장입니다.
예, 여기는 또 세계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그렇군요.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다 모였습니다. 예, 그 오늘 이제 주제가 계약 해지인데 이제 계약을 그만하는 거죠. 일단 뭐 늘 그랬듯이 계약 조건 규정, 특히 우리가 이제 계약 조건이라고 하면 어떤 특정한 계약 조건을 정해야 되는데 저희들이 표준 계약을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FIDIC이 만든. 혹시 좀 소개를 좀.
발주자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경우는 FIDIC 계약을 중심으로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말하겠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째는 시공자 귀책에 의해서 발주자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겨가지고 계약을 해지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발주자의 편익에 의하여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또 계약 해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와 같은 그 두 가지 경우가 됐을 적에는 계약을 해지가 할 수가 있고, 근데 시공자 잘못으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건 계약 조항들이 분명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데, 조금 좀 악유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발주자 편익에 의한 계약 해지 같은 것들이 좀 악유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FIDIC 계약 조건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이전에 FIDIC을 소개하는 동영상들을 많이 찍어놨거든요. 특히 이천십칠 년도에 개정판이 나왔어요. 그 개정판에서 이 발주 편의에 의한 계약 해지를 상당히 다르게 규정하고 있어서 일단 그 구십구 년판하고 이천십칠 년판에 발주 해지 조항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예, 우선 발주자의 편익에 의한 계약 해지부터 먼저 설명을 조금 드리고 그 다음에 비교를 하겠습니다.
예.
발주자 편익에 의한 계약 해지는 우리 계약서에 같으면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Employer shall be entitled to terminate contract 해놓고 그것을 뭐냐면 for Employer's convenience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발주자의 편익에 의하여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언제? At any tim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시공자로 봐서는 그것이 좋을 수도 있지만 상당히 불리하게 되는 것들이죠. 왜냐하면은 이것들은 계약이 해지되는 것이 발주자의 시공자의 귀책에 전혀 관계없이 발주자 쪽에서부터 되는 거기 때문에 시공자한테는 일방적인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들이죠.
음.
만약에 발주자가 어떠한 그 intention을 가지고 시공자를 보다 유리하게 되기 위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경우도 생긴다고 볼 수가 있는 것들이죠.
음, 음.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도 FIDIC 계약에서는 발주자는 편익에 의해서 계약을 해지할 수는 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계약을 해지한 후에 그 프로젝트를 발주자가 직접 수행을 하거나 혹은 제삼자를 통하여 수행을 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소위 발주자가 여러 가지 자기 이익을 얻기 위해 가지고 시공자를 현장에서부터 쫓아내는 이런 것을 없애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 계약은 조금 변경이 돼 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 하니까 앞에 있는 내용은 똑같은데 단 발주자와 시공자가 합의를 해가지고 시공자한테 보상을 해주는 것에 대해서 합의된 금액을 시공자한테 지급을 한 경우에는 발주자가 직접 하거나 제삼자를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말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점이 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 보상의 대표적인 것이 loss of profit. 그래서 이제 기회이익을 준다. 물론 그 등등 financial loss나 다른 것이 있다면 그것도 준다라고 하고 있지만 그 돈을 주면 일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profit, 물론 profit이 또 몇 퍼센트냐 또 다툼의 여지가 있겠지만 어, 일단 시공자가 할 수 있다. 아, 저 발주자가 스스로 또는 다른 시공자에 시킬 수 있다. 이게 이제 변경 큰 어, 변경 내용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옛날 천구백구십구 년도 계약서에 볼 것 같으면은 계약이 해지된 뒤에 보상에 대해서는 십구 다시 육 항목 optional termination에 의해서 보상을 해주게 되는데 십구 다시 육 항목에 볼 것 같으면은 그쪽에 대해서는 profit에 관한 얘기라든가 그 외에 loss and damage에 관한 것들이 별도로 언급된 것들이 없는데 천구백십칠 년도 판에 볼 것 같으면은 그 loss 이천십칠 년도 보면 loss of profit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나오는 것들이 loss and damage에 관한 것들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십오 다시 육 항목에 별도로 그 valuation 하는 항목을 집어넣어 놨어요.
이천십칠 년도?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final payment certificate를 발급을 할 것 같으면은 FIDIC에 보면 십사 다시 십사 종목의 항목에 의해서 발주자는 final payment certificate에 나온 금액에 대해서만 책임을 진다. 그까지만 책임진다고 했는데 그 income convenience 항목에 대해서는 그쪽에 대해서도 추가하거나 deduction 하는 것을 다시 산정할 수 있는 걸로 value를 다시 산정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아마 그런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일단 그 해외 계약을 하시는 분들은 이 termination 조항, 어, 계약 해지 조항, 어, 이걸 굉장히 좀 조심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윤 부사장님은 termination 관련해서 혹시
예, 결국은 발주자가 필요하다면 공사를 해지할 권한, 권리가 권한을 갖고 있는데 그렇다면 언제든지 그들의 필요에 의해서 termination을 시키게 되면 시공자는 어, 느닷없이 당한 일이니까 아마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보상을 받아야 된다는 전제가 깔려 있지 않겠어요?
예, 음, 예,
그래서 그렇다면 과연 그런 일을 당한 시공자는 보- 어떻게 보상을 받을 것이냐, 그거를 아마 우리가 오늘 관심 있게 어, 봐야 될 텐데, 기본적으로는 그 시- 시점까지 그 발주자가 termination을 통지한 그 시점까지의 그 시공한 거 전체를 다 보상받을 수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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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는 어 그로 인해서 이제 철거를 하기 위해서 거의 그때까지 만들어 놓은 모든 시설물들 뭐 그리고 장비 자재들 다 반출해 나가야 되고 인력도 빼 나가야 되고 여러 가지 비용들이 이제 수반이 되겠죠.
음, 음,
당연히 그런 것도 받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직접 수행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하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되는 비용들이 뭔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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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도 놓치지 않고 챙겨서 받아야 되겠죠.
음, 음,
근데 그런 여기까지는 이제 계약서에 구체적으로 시공자가 수행해야 되는 의무 속에 포함된 비용들이고,
예,
그 밖에 계약서에는 제대로 언급은 안 돼 있지만 시공자가 충분히 받아야 된다고 하는 비용들이 또 많을 거란 말이죠.
음, 음, 예, 예,
그런 거를 어떻게 잘 챙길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시공자들이 관, 어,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윤 부사장님 얘기는 이제 계약이 해지 당했을 때, 그 계약 해지는 뭐 극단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시공자 입장에서 보면 어, 보상이 이제 충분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계약 조건에 정한 보상 내용 이외에도 어, 여러 가지 다른 보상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잘 챙기자 이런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윤을 챙길 때 어, 당연히 이 프로젝트에서 발생했어야 될 이윤도 챙기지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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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이 발생함으로써 뭐 다른 일을 할 수 있었는데 못 됐다는 등 뭐 기회 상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윤 뭐 그런 것도 얘기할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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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그리고 또 뭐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공사 도중에 어떤 어, 프로, 저 공사 부분에 결함이 발생했어요.
예, 예,
그래서 내가 보상을, 아, 저 보수를 해야 되는데, defect에 대해서 보수를 해야 되는데 아직 보수를 안 한 상태에서 계약이 해지됐어요.
예, 음,
그러면은 발주자는 이 돈을 줘야 되느냐 말으냐 말아야 되냐.
음, 음,
내가 했는데 음, 발, 공사가 해지되는 바람에 난 보수할 시간도 못 갖고 공사가 해지됐는데 발주자는 네가 했지만 저 defect 결함이 있기 때문에 난 이거에 대해서는 보상을 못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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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을 때 음, 무슨 소리냐?
음, 음, 음,
넌 나한테 내가 보수할 시간을 주지 못한 셈 아니냐.
음, 음, 음,
그러니 이게 뭐 결함이 있든 없든 네가 지금 해지하고 싶다면 나한테 지금까지 한 거는 보상을 해야 된다라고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그렇게 따져볼 만한 것들이 나올 거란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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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 이윤 관련해 가지고 아까 loss of profit 지금 그 이천십칠 년도 개정판은 양 당사자가 정하지 않으면 오 퍼센트를 기본값으로 어, 지금 정해주고 있고 엠디비 같은 경우 Multilateral Development 개발은행들이 사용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오 퍼센트를 이제 기본값을 주고 있는데 그 이윤이 이렇게 정해지지 않은 경우에 이거 굉장히 싸움 박질이 벌어질 것 같은데 이윤을 확정하는데.
예. 예. 그래서 이천, 천구백구십구 년도 계약서에서도 보면 contract data나 그런데 이윤을 원래 명기를 하게끔 돼 있는데 그런 그 명기가 없을 경우에는 상당히 좀 argue가 돼서 이윤이 얼마라는 것을 입증하는 게 상당히 힘들었죠.
음,
이, 그게 그래서 그게 항상 발주자와 시공자 사이에 argue가 됐었는데 이천십칠 년도 계약에서는 만약 그런 것이 없다면 오 퍼센트로 한다라고 돼 있어 가지고 일단 오 퍼센트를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그거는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근데 문제는 그것이 프로젝트의 그 진행률에 따라 가지고 이윤을 비례로 할 것이냐 하는 데서는 여전히 argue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점에 대해 가지고서는. 그래서 아마 그 이윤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리가 여러 가지로 좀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지금 그 해외 건설 시장의 트렌드를 보면 이익을 오 퍼센트 낸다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옛날 얘기긴 하지만 옛날도 아니죠. 최근에 뭐 일 조, 이 조씩 막 까먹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해외는 굉장히 고전들 하고 있는데 이 termination이 되는 경우 이제 FIDIC 계약 조건을 중심으로 이윤을 챙겨준다니까 이건 일 안 하고 횡재하는 건가? <laughs>
일 안 하고 형제한다고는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요. 우리가 <clears throat> 실제로 입찰을 할 때는 뭐 이윤을 오 퍼센트 정도 보통 적게 보는 게 오 퍼센트.
예.
이제 공사 규모가 크면 클수록 이익률도 좀 적게 잡아서 경쟁력을 높이자고 하는데 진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면은 뭐 그냥 낮은 수준의 이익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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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정도는 이미 내가 저 받, 생, 아, 벌을 수 있을 거라고 들어갔는데 실제로 마음대로 안 됐을 뿐이지.
음, 음, 음.
<laughs>
네, 어쨌든 뭐 다른 비용들 아까 말씀하신 철수하는 비용, 시공된 비용 뭐 이런 것도 다 보상을 받고 그러나서 또 이익을 이제 챙기는 거니까 시공자가 뭐 그게 불만스럽진 않, 않는 경우 아니냐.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일 것 같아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공사 때문에 고전을 하고 있었는데 발주처가 오히려 나를 도와준 셈이다.
음, 음, 음,
<laughs> 이럴 경우 있겠지만 일 잘하고 있었고 진짜 이익률이 오히려 오 퍼센트가 아니라 진짜 잘 진행되고 있는데 갑자기 공사 중지를 <laughs> 통지한다면 나 이건 또 황당한 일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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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물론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사실은 인적 자원들에 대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공사 끝내면 쓸데가 없으니까 그 잉여 자원들에 대한 처리 문제도 이제 시공자 입장에서 보면 이제 머리가 아픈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 어쨌든 해지를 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혹시 뭐 그 해지에 대한 실제 사례나 경험이나 뭐 이런 게,
그 사실은 계약 해지를 잘 안 되는 편이죠.
예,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것들은 발주자가 이와 같은 그 편의에 의한 계약 해지를 가지고 발주자만을 위해서 쓸 수 있을까 봐 지금 그걸 걱정을 하고 있는 것들이죠.
예, 예,
보면은 만약에 그렇게 된다 것 같으면은 예를 들어 이런 문제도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입찰을 A라는 회사가 있는데 오억 달러에 입찰을 했어요.
음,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commissioning을 삼 퍼센트 주기로 했어요.
음,
그리고 뭐 중동 국가에서는 뭐 commissioning이 공식화되어 있으니까.
음,
그런데 떨어져 있는 B라는 업체가 와가지고서 우리가 그것을 구억 달러에 하겠다. 그리고 commissioning은 오 퍼센트로 주겠다라고 한다 같으면은 발주자는 아직 공사가 시작도 안 했으니까 convenient를 써가지고서 계약을 해지하고 거기 손해배상 뭐 조금 물어주고 공사 금액은 오억 불짜리가 뭐 사억 불 됐다면 일억 불이 해서 정부 예산이 남는 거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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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네들 주머니에 들어오는 이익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뛰고 그리고 난 뒤에 또 떨어진 C라는 업체가 우리는 삼억 오천에 하고 commissioning 칠 퍼센트 주겠다.
음, 음,
이런 일이 안 벌어진다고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것들이죠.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없애려고 그러는 것들이죠.
제가 생각할 때
음,
그건 좀 <laughs> 극단적인
근데, 예, 예,
아니, 아니, 극단적인 비유입니다.
비유가 되겠네요.
예.
예. 그래서 초창기부터 이제 뭐 그렇긴 그럴 것이고, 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prime contract 부분에서는 거의 termination이 실제로 발생한 경우는 되게 드물다고 생각해요.
음, 음, 많지 않고, 예,
그리고 발주처도 계약자를 바꿈으로 해서 안는 리스크가 크지 않겠습니까?
예,
나름대로 무슨 필요에 의해서 진짜 도저히 어, 뭐 국가 정책상 또는 국가적인 뭐 이벤트가 생겨서 이 프로젝트를 더 이상 진행을 못하겠다.
음,
그러니 termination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경우 외에는 대부분 끝까지 가는 게 지금까지 봐온 거고, 따라서 어, prime contract에서는 이, 이런 일이 별로 없는데 있어도 좀 합리적으로 해결이 되고, 아, 문제는 sub contract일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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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부분 가서 하청 업체랑 계약을 하게 되면 아,
음,
특히 우리가 옛날 저개발 국가 같은 데서 공사를 할 때 현지 업체들을 하청업체로 쓴단 말이죠.
예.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일이 진척이 안 되고 걔들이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공사 관리 능력이.
음.
우리는 해지를 하고 싶어요.
음.
그랬을 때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고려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주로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 아마 하청 공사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하청 계약도 이제 원청 계약을 준용해서 이제 갈 것 같기도 하고, 어, 발주자 편의, 그러니까 원청사 편의에 의한 해지는 거기도 뭐 그렇게 쉽진 않을 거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청에서 너무 공사를 못해서 음. 도저히 안 되겠다, 애들 termination 하고 새 업체를 찾아야 되겠다.
음.
그랬을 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어, 원청의 계약을 따르는데 음.
음.
자, 이제 비용을 보상해 줘야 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복잡하게 얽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 결정을 쉽게 하는 것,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거죠.
음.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나눈 거고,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비용이란 부분이 어떻게 처리되는 것이 합리적이냐를 많이들 공부해야 될 거라는.
예. 음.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여기에서 좀 중요한 것들은 비용을 주는 것들은 계약 조항에 딱 나와 있어요.
음.
뭐 아직까지 한 거 다 준다.
음, 음.
자재고 장비고 설비고 해외에서 만들건 제작 중이나 오고 있거나 현장에 도착해서 아직 쓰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돈을 다 준다.
음. 음. 음.
합리적으로 공사를 추진하기 위해 가지고서 들어가 있는 어떤 비용이 있다면 그것도 다 준다.
음.
그다음에 demobilization에 관한 것도 설비나 인원이나 장에서 전부 다 돈을 다 준다.
음. 음.
뭐 그런 것들도 지금 나와 있고, 또 하나는 공동으로 해가지고 안전이나 이런 것을 위해서 현장에다 떠나기 전에 조치를 취한 사항에 대해서도 돈을 다 준다.
네, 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제출할 만큼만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가장 중요한 것은 입증할 수 있는 금액만.
입증할, 네. 음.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 어느 정도의 입증 자료를 가지고 있느냐.
음, 음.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발, 우리한테 시공자한테 귀책이 없는 발주자적 의사도 되지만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우리가 만들어 놓지 않을 것 같으면 결과적으로 돈을 못 받는다라는 것들이죠.
음.
그래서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서 평소에 입증을 잘 해줘야 된다.
네. 음.
예를 들어서 합리적으로 공사를 완공을 위하여 시공자가 지급한 비용 같은 거.
음, 음.
이런 것들은 상당히 애매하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토치장 같은 것들을 백만 불에 백만 루베를 가져오기로 했는데 한 이십만 루베 갖고 왔는데 계약이 타절이 돼 버렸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팔십만 불에 대한 것들을 땅 주인한테서 우리가 돌려받아야 되는데 땅 주인이 돈을 안 주는 거예요.
예.
그 토지장 주인이 나 돈 없다 배째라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나왔을 적에 그때 우리가 그 사람이랑 했던 계약서라든가 계약한 시점의 계약 내용을 발주자한테 미리 통지를 하고 어떤 조치를 취한 게 있을 것 같으면은 그런 돈은 공사를 합리적으로 끝내기 위해서 쓴 돈이라는 것들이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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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것을 청구해서 받을 수가 있고 발주자 측에서는 토지장 주인한테 구상권을 가지고 다시 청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아무런 보고도 하지 않고 이게 뭐 토지장에서 흑사 가져오는 건데 이러고 있다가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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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을 해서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계약서상에 어떻게 받을 수 있는 조항은 다 나와 있는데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있느냐 하는 걸 아마 상당히 심각하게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이거는 뭐 클레임을 하면서 입증하는 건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그냥 보상해주겠다라고 써져 있어도 실제로 입증을 못해서 제대로 보상 못 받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제 경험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베트남 컨테이너 터미널 프로젝트 우리 대형업체 가서 했는데 그 지금 FIDIC 계약 조건을 썼고 발주 편의한 해지를 당했어요. 어, 당했는데 그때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이 해지를 당하고서 언제까지 공사 재개를 그 못하는 거냐. 이건 이제 FIDIC 계약 조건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결국 준거법으로 어, 가봐야 되는데 그 회사가 그 당시에 이제 저한테 자문을 요청했던 것은 해지를 이제 당하는 건 할 수 없는 건데 왜냐하면 그때 컨테이너 터미널을 더 이상 짓는 것이 이 비경제적인 어떤 그런 판단, 세계 물류를 다 보니까 해가지고 그 컨테이너 세계적인 회사예요. 이제 못하겠다 이제 이렇게 나왔을 때 그 회사가 termination 당하고 뭘 조심해야 되는 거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제 보상 관련된 것들은 다 얘기가 됐고 그때 제가 이제 한 가지 예, 그 좀 권유를 해드렸던 거는 일단 이것도 해지기 때문에 Termination agreement를 무조건 만들자. 한 장짜리 두 장짜리 만들고 거기 조건 다 쓰는데 나중에 공사가 재개됐을 때 똑같은 조건 금액이나 기간은 안 되겠지만 우선 협상권을 갖는 걸로 해라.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그걸 어, 추천해 드렸거든요.
그런 것도 좋죠. 음.
혹시 예, 계약을 해지를 당했을 때 우리가 혹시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이 있는지.
지금 이제 음 그거는 이제 prime contract에서 발생한 일이었고 그 좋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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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앞으로 추가 나오는 공사에 대해서는 우선권을 달라 뭐 이런 걸 충분히 협상 대상으로 쓸 수 있겠죠.
예, 예.
따라서 여기서 이제 하나 우리가 착안해야 될 게 발주자는 물론 termination을 편의에 의한 termination을 할 권리가 있지만 이 사람들이 하기에 따라서는 편의한 termination은 시공자한테 충분히 보상을 해줘야 되는 또 의무가 생길 거란 말이에요.
음, 부담감, 예, 예, 예.
부담이. 따라서 뭔가 계약적인 하자를 계속 누적시켜 놨다가 어느 순간 그거를 딱 notice를 하면서 contractor's default로 termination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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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필요에 의해서 얘들이 그거를 발동할 수 있을 테니까.
음, 음,
이제 그 다시 또 하청 계약 subcontract로 돌아가면 subcontract는 더 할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발주자가 원청이지 prime contractor 가 계속 subcontractor의 잘못을 어, 누적시켜 나왔다가 어느 순간 딱 termination을 시키게 되면 자기가 한 돈도 보상도 제대로 못 받고 현장에서 철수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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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윤 부사장님 말씀은 발주 편의에 의한 해지를 하는 경우에 이제 계약 조건의 보상의 범위가 커지니까 아, 발주자가 이것을 시공자의 귀책에 의한 또 하청 계약인 경우에는 더더욱이 예, 그럴 가능성도 좀 대비를 해봐야겠다.
그럴 가능성이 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제 경험이긴 한데 말레이시아에서 이제 계약 해지를 당했는데 이제, 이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구덩이를 파다가 지반을 파다가 이게 끝난 거라 그냥 나오면 이게 무너져요. 그래서 아, 발주자가 안전을 위한, 아까 말씀한 안전을 위한 시공을 지시했어요. 그런 경우에 이거 해야죠.
해야죠.
예, 예.
그, 그 계약상에 볼 것 같으면은 그 termination이 결정된 뒤에도 발주자와 시공자는 합동조사단을 만들어 가지고 현장을 점검을 하고 안전이라든가 품질이라든가 이런 것에 영향을 주는 것들은 전부 조치를 취하고 나중에 돈을 계상을 하게 돼 있죠.